드세요. 그냥 저는 밥 먹으면서 그냥 말씀드리고 제가 61년
근데 5, 61년?
5월 16일. 우리는 지금 혁명을 하고 있다고 걔네들은 이제 생각을 하고 그냥
아,
드세요, 드세요.
뭐가 이렇게 많어?
어버이날이라서 <laughs> 준비한 거예요.
나 좋아하는 것만 샀네.
이거 다 어머니가 이런 거 더 좋아하셔가지고.
그니까 어떻게 알았어?
어머니 원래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어, 그니까, 나 좋아하는 걸로.
사위야.
사위스 <laughs> 그 정도면 6년 차인데.
6년.
최고, 최고야, 최고.
드세요, 드세요. 이거 5월이잖아요, 5월. 아, 제가 5.16 쿠데타가 몇 년에 일어난지는 아시죠? 일어난지는 아시죠?
몰라, 몇 년인데?
61년 5월 16일.
61년? 5.16보다는 5.18이 더 머리에 박혀 있어서.
그러니까 그게 드세요. 그냥 저는 밥 먹으면서 그냥 말씀드리려고.
근데 5.16은 그냥 큰 타이틀밖에 몰라.
쿠데타다, 쿠데타다.
어, 이런 거밖에.
어머니 학교에서 배우실 때 쿠데타로 배우셨어요?
그럼 뭘로 배우지?
군사혁명으로 배우지 않으셨나? 어머니 학교 다니실 때는?
너무 까마득해서. 이거 맛있게 먹으려고 온 거 아니야?
아유, 맞아요.
아니야. 5.16 얘기하고 싶어서 온 거야.
아, 진짜?
너무 얘기하고 싶어서 온 거야. 세 개 먹어, 미션이야.
누가 일으킨 건지는 아시죠? 박정희 전 대통령이 일으킨 쿠데타인 거잖아요.
알지.
원래 박정희가 만주군관 학교에서 나와가지고 한국군으로 편입돼서 군생활을 하다가 한번 잘려요.
음.
남로당 사건에 연루돼가지고.
아, 응, 응. 그건 들어봤다.
남로당 사건으로 한번 잘렸다가 백선엽이라는 그 장군이 한번 선처를 해줘가지고 군무원이 돼요. 군무원. 그게 이제 1949년에 군생활을 할 때 만나는 사람이 있어요.
응, 응.
그 사람이 누구냐면 김종필이.
아,
김종필이랑 육사 8기생들.
아,
그 다음에 전쟁이 난 다음에 박정희가 다시 군으로 복귀를 해요. 다시 군 생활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자기 입지를 이렇게 쭉쭉 늘려나갔었던 거죠. 오, 드세요, 언니. <laughs> 들고 막.
벌 서고 있잖아.
<laughs> 어머니 4.19는 들어보셨죠?
들어봤지.
4.19가 1960년에 일어나는 거잖아요. 1960년 4월 19일 날. 근데 군인들도 4.19 혁명이 일어났을 때, 4월 혁명이 일어났을 때 자기네들도 뭔가 변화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거죠.
자, 사회적으로 막 이렇게 <laughs> 관심이 있으신 거.
아, 이거 관심 있어.
아니,
네.
아니, 나도.
너무, 뭐지?
어.
작정하고 강의여서 밥을 못 먹어.
아, <laughs> 어머니 드세요.
<laughs> 작정하고 강의여가지고.
아니, 말고 잘 들어야 될.
네.
아니, 어버이날이라고 저기 해놓고 왜 그걸 물어봐.
근데 그때 박정희가 육군 참모총장한테 편지를 보내요. 너도 4.19 혁명, 그러니까 3.15 부정선거에 연루되어 있으니 당신도 조용히 이제 물러나시라.
어, 음, 그치, 그치.
엄청 센 거죠. 그게 엄청난 사건이었거든요.
내가 사장님한테 사퇴하세요 이런 느낌인가?
그렇지. 아니 근데 그게 박정희는 기존에 있었던 당시 더 높은 진급자들보다 나이는 더 많아요.
음,
근데 그런 짓까지 하니까 그때 아까 잠깐 인연을 맺었었던 육사 8기생들이 야, 저 사람은 강단이 있는 사람이네, 이런 이제 느낌을 좀 받았었나 봐요.
음, 음.
아까 말했었던 4.19 혁명의 어떤 분위기에 휩쓸려서 뭘 하고 싶었냐면 자기네들 진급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장성급들 다 퇴진시키고 우리가 그 자리를 꿰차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드세요, 어머니.
그것도
<laughs> 어머니 드세요.
작정하고 강의여가지고.
아니, 말고 잘 들어야 될.
네, 드세요, 드세요. 아,
오늘 열심히 강의해봐.
강의가 아니라 오늘 식사하러 왔어요.
어, 어, 아, 그니까.
아니야, 강의인 것 같아.
강의인 것 같아.
하극상 사건을 일으켜요. 다 사퇴하시라.
음,
정군운동이라 그래갖고 군을 바르게 한다. 정군운동을 일으키는, 군도 혁신을 해야 된다.
음,
지금 밖에는 4.19 어떤 이런 분위기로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일어나는데 우리는 군 내에서는 제대로 된 지금 정화 활동도 안 되고 있고 이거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음,
이러면서 우리는 지금 혁명을 하고 있다고 걔네들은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냥 거기에 이제 슥 얹은 거다.
아,
발을 슥. 1961년 봄부터 아, 이거 안 되겠다.
음,
완전히 뒤엎어야겠다 라고 하는 분위기들이 조금 형성이 되는 거죠.
이제 한번 먹고 해.
음.
재밌지 않아요, 재밌니? 근데?
막 뭐지? 막 뭐, 시험 보는 느낌? 나 이과잖아.
아, 이과.
나 이과야?
이과여서, 이과잖아.
아, 이과.
나 이과야?
이과여서,
아, 근데 이과 줬어요?
어, 어.
아우. 처음에는 61년 4월 19일로 잡았었어요.
음,
4.19 1주년 행사를 분명히 할 거다, 시민들이.
아,
군이 나서서 장악을 하면서 쿠데타를 일으키려고 했었던 거죠.
음,
근데 생각보다 61년 4.19 1주년이 너무 조용하게 지냈어요.
조용히 했어? 아,
너무 조용하게. 그때는 X. 그래서 또 이제 날짜를 보는데 5월 한 첫째 주였나? 이때 또 한번 하자 막 그랬는데 들켰어요.
음,
쿠데타가 일어날 거라는 건 다 알고 있었어요.
음,
음.
다. 미군도 알고 있고 장면 총리도 알고 있었고. 근데 장면 총리가 장도영이라는 그때 당시 육군 참모총장한테 박정희라는 사람이 쿠데타 일으킨다는데 좀 알아봐라. 그러면 장도영은 항상 그렇게 막 큰일 아니니까 걔 그럴 애 아닙니다.
음, 음. 아,
그냥 계속 안심을 시켰었던 거지. 그 양쪽에 다 발을 걸치고 있었. 장면한테도 걸치고 있고 박정희한테도 걸치고 있고.
아,
그 이 사람 역할이 엄청 중요하거든요. 5월 16일로 거산날을 딱 잡고 새벽에 이제 쭉 밑에 갖고 김포를 거쳐가지고 김포에서 지금 김포에서부터 새벽에 5월 16일 한 새벽 3시쯤 여기 바로 여기 한강대교.
응.
그때 당시 한강대교 하나밖에 없었잖아요. 한강대교에 탱크랑 차를 들고 이제 온 거죠.
음,
근데 장도영이랑 마주친 거예요. 장도영이 보낸 군이랑 한강대교에서, 한강 인도교에서, 철교 말고 인도교에서.
음.
근데 총 몇 발만 쏴고 장도영이 뒤로 이제 빠져주고. 그 장도영 그 사람 웃긴 거지.
일부러 그랬나?
뭘 약속받았나?
그런 것도 없었어요. 그냥 간을 본 거죠. 아, 성공할 것도 같고 아닐 것도 같고.
아,
그렇게 쭉 빠지고 박정희가 한강 인도교를 쭉 넘어가지고 중앙청이랑 국회.
어, 어,
그때 국회 지금 서울시의회가 국회거든요.
음,
어딘지 아세요, 형님? 끄덕거리시는데 <laughs> 어딘지 모르시는 것 같은데. 시청 옆에 있는 서울시의회가 그때 국회였어요.
어, 어. 나 이과잖아.
아, 이거
나 이과야?
응, <laughs> 이과여서.
옛날 총독부 건물 거기 이제 거기까지 쭉 장악을 하고 방송국을 장악을 하고 그리고 이제 방송을 한 거죠.
음,
뭐 몇 시를 기해 군이 이제 장악을 했다.
어,
그래서 그걸 알리는데, 근데 이때 박정희가 접근하는 건 윤보선한테는 적극적으로 안 하고 장도영한테 자꾸 적극적으로 간을 보는 거죠. 박정희 입장에서는 일개 육군 소장이 쿠데타의 수장이 돼가지고 장악했다라는 느낌보다 육군 참모총장이 군사혁명을 일으킨 거고 우리나라를 장악한 거, 군이 지금의 혼란을 잠재우겠다라는 느낌을 주기에 장도영이라는 사람이 굉장히 중요했었던 거죠.
아, 아, 음.
그래서 이렇게 안 썼던 거죠.
머리가 좋네.
박정희가
똑띠야.
그러니까 머리가 좋으니까 그렇게 올라왔지.
그니까.
아까 말했었던 4.19 혁명은 사실 그런 어떤 군에서 요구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려고 했었던 혁명은 아니었었던 거잖아요. 4.19 혁명은. 근데 정말 많은 수많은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어떤 시민들의 요구가 있었던 건데, 박정희가 그렇게 쿠데타를 일으킨 다음에 발표하는 건, 혁명 공약이라고 발표하는 건 반공, 공산주의를 척결하겠다, 사회 안정을 찾겠다, 그러니까 시위들 못하게 하겠다 이런 거죠. 그냥 바로 국회 장악해버리고 국회 해산시켜버리고, 원래 4월 혁명 때 만들어놨었던 어떤 또 민주주의적인 어떤 시스템들을 그냥 다 파괴하는 거예요. <laughs> 화를 냈어. 그리고 난 다음에 육군 사관학교 생도들이 이 쿠데타를 환영한다, 이거 우리도 적극 지지한다라고 하는 사열을
음, 아, 했어.
서울 시내에서 하는데, 그걸 주도한 사람이 전두환입니다.
어,
화를 냈어. 눈치를 본 거죠.
음, 이리 가야 돼.
어? 세상이 바뀌었구나.
음,
그러면 나는 저 사람한테 줄 선다. 라고 해서 육사 생도들을 끌어다 놓고 서울 시내 육사 애들 사열을 시키는 그런 행동을 보여서 그게 이제 쭉 그 인연으로 쭉 가서 5.18까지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이틀 있다가는 제가 5.18 설명하러 와도 될까요?
5.18? 5.18은 내가 더 잘하지 않을까?
<laughs> 아, 이제 드세요. 저 설명 다 했어요. 네.